요 폰에다 촬영을 하고 있었는데 폰이 용량이 다 됐다고 끊겼네요. 끊겼어가지고 지금 다른 폰으로 해가지고 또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얘기했어? 젤렌스키 그놈 새끼가, 응? 뭔가를 하니까 러시아가 그렇게 침공을 하고 그런 거 아닙니까? 가만히 있었는데, 응? 가만히 있었는데 침공을 해? 그건 아니잖아요. 나토 가입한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응? 가입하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했는데도 굳이 가입하려고 그렇게 해가지고는, 예? 전쟁이 발발한 거잖아요. 지금 뭐요? 결과만 보자 이거예요. 결과만. 우크라이나 온전한 건물 하나 없어요. 우리나라 6배 되는 땅인데 2년 새에 다 국민들 다 피난가고 도망가고 그러고 있어요. 다 도망갔잖아요. 온전히 이 추운데, 응? 온전히 먹을 거나 있는가, 잘 데나 있는가 모르겠어요. 이런 상황이 완전 망했어요. 망했어. 우크라이나 망했어요. 그 뭐 재건한다 해도 지금 있는 사람들은 다 죽고, 응? 한 3, 40년, 3, 40년, 50년 걸리단가요? 우크라이나 누구 가겠어요? 그런 위험한 나라에? 이런 망한 꼬라지가 됐는데, 우크라이나가, 이 썩열이가 우리 대한민국을, 응? 지 살기 위해서, 응? 탄핵 안 타기 위해서, 응? 지 살기 위해서 이렇게 전쟁을 벌이킬 우크라이나에 뭐 1억 달러, 응? 돈을 줬다고 합니다. 그 돈 주면은 뭐요? 그 돈 주면 뭐 전쟁하는데 바로 쓰죠. 전쟁 물자 싸는데. 이런 트럼프는 전쟁을 끝내려고 하는데 이 미친놈 자식은, 응? 미국하고 한편 아닌가? 트럼프는 전쟁을 끝내려고 하는데 이 썩열이 개놈 자식은 전쟁을 일으키려고 하고 있어. 당장 끌어내야 돼요. 그리고 우크라이나 지금 전쟁 나기 전에는 그렇게 행여나 그렇게, 응? 망할 거냐 그렇게 생각했겠죠. 우크라이나 국민들도. 지금 한반도에 전쟁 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뭐, 아니, 북한군, 한국군 이런 처음에 우크라이나에서 싸우든지 하겠죠. 뭐 지금 썩열이 시나리오는 만약에 한국 전쟁 물자, 북한 전쟁 물자, 뭐 군인들, 썩열이 그놈 새끼 벌써 몇 명 파병했더만요. 한국군도 보내야 한다. 한국 국민들이 거기서 가서 죽으면, 그럴 거 아닙니까? 썩열이가, 아, 우리 국민들이 죽었습니다. 대한민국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도 군인을 보내야 합니다. 이런 개소리를 짓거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보내면 또 죽으면 어쩔 것이고.
왜 나무 보이지도 않는 그런 먼 나라에 우리나라가 참전을 해가지고 하는가, 전쟁에 참전하냐 이거예요. 우리나라하고 아무 상관도 없는데. 삼부토건 그것 때문이죠. 삼부토건 그 개놈 자식들 거기 겁나게 그 뭐 재건 사업에 겁나게 투자했다더만요. 이 썩열 개놈 새끼 삼부토건 그 누구야? 에이, 영감쟁이. 그런 것들은 당장 없애버려야 돼요. 우리나라를 좀먹게 하는, 썩게 하는 그런 것들입니다. 모조리 탄핵시키고, 모조리 그 범죄에 관련된 자들은 모조리 처벌받게 해야 합니다. 아무튼 한국의 그렇게 전쟁이 군인들이 죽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북한에서 가만히 있겠어요? 우리 본토 대한민국을 가만두겠어요? 또 러시아가 또 가만두겠어요? 또 러시아 참전하면 또 중국이 가만히 있겠어요? 이런 우리 이거 뭐냐, 한국에서 전쟁 나면은 일본 놈들은 아주 좋아해요. 왜? 한국이 너무 발전됐어. 자기 나라보다 더 잘 살거든. 자기네들 이제 언제 지진위기, 언제 해일위기, 언제 그 일본 땅이 언제 지진 많이 나가지고 이제 거기는 뭐 더 이상 못 살아. 그러니까 이 내륙으로 올라오려고 할 거 아닙니까 지금. 그래가지고 독도도 지킨 땅이라고 호시탕탕 노리고 있고, 응? 일본 놈들이 목적이 대한민국을 먹는 거예요. 이 개놈 새끼들이. 안 그래요? 일제 36년 때 놈 새끼들 우리나라 쌀 뭐 엄청 가져갔잖아요. 그걸 또 하고 싶다는 거예요. 또 하고 싶다는 거. 이 썩열이 그놈이 아주 그 추종자 같아. 일본 추종자. 간첩이에요. 일본 간첩 새끼. 그래갖고 우리나라 망하게 해가지고 일본 놈들 끌어들여가지고 우리나라를 장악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놈이. 전쟁 나면 미국 놈도 좋아합니다. 전쟁 무기 온갖 거 다 파니까 얼마나 좋아요. 근데 다행히 바이든 그 새끼는 미친놈이라 전쟁 무기 파는데 혈안이 되고 뭐 군수물자, 가스, 석유 이런 거 파는데 혈안이 됐지만은, 무기 파는데 혈안이 됐지만은 트럼프는 전쟁 싫어하더만요. 다른 것에 욕심을, 돈 욕심 많이 내지만은 전쟁 싫어해. 그거 하는 좋지 않은가요? 평화를 해야죠. 평화를. 온 세계가 다 평화롭게 살면 좋겠어요. 이스라엘도 그 팔레스타인하고 싸우지 말고, 왜? 이스라엘 그 종교가 뭐요? 기독교잖아. 기독교가 뭐요? 하나님이 뭐요? 하나님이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내 이웃을 막 쥐어 패고 막 죽이고 하는데 사랑하는 거 맞나요?
미친 그런 종교는 종교가 아니에요. 그런 건 종교가 아니야. 예를 들어서 이성이 앞서야지. 이성이, 사람 이성이 앞서야지. 기독교 교회에서 너 저 사람 죽여라, 저 사람 패라 이러면 그 기독교가 아니야. 기독교가 아니야. 바르지 않은 것을 하라고 하면은 그거는 교회가 아니에요. 뭐냐? 그렇게 설사 그런 교회에서 그렇게 시키더라도 자기 이성과 양심으로 아, 이건 맞지 않습니다. 이건 옳지 않습니다. 하지 말아야 돼. 그래야 사람인 거죠. 그래야 이 이상한 종교에 빠져가지고 사람이 하지 않아야 할 그런 나쁜 것, 그런 거 하면 안 돼. 그런 거 하면 안 돼. 거짓말도 물론 사람 살리는 그런 거짓말이면 몰라도 선의의 거짓말도 있어요. 선의의 거짓말도 있어. 그런 이제 거짓말은 몰라도 거짓말도 하면 안 되고 정직하고 바르게 살아야지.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고 아픔을 주고 그런 일을 하면 안 돼요. 그런 종교들도 있고. 이스라엘 봐봐. 어? 하나님을 숭배한다. 랍비다. 응? 그 코란인가 뭔가 책을 달달달달 외우더만. 그거 뭐요? 하나님 뭐야? 하나님이 내 이웃을 내 몸과 사랑하라. 하나님 사랑이다. 그래가지고 팔레스타인을 죽이고 그렇게 폭격하고 그래? 그러면 안 돼. 아무튼 그렇게 전쟁을 발발하면 그 어린아이들, 뭐 죄 없는 아이들 뭐 얼마나 많이 죽습니까? 그러면 우리나라를 보자 이거예요. 우리나라를 현실을 보자 이거예요. 전쟁 나면은 뭐 어디 일본 놈들이 폭격하나요? 뒤에서 쏴? 아니요. 북한이나 러시아나 중국이나, 중국은 이제 어쩌려고 모르겠지만 이런 위쪽에서 폭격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디에 쏴겠어? 어디에 쏴? 광주에 쏴요? 대구에 쏴? 어디? 썩열이 있는 용산에 쏴? 용산 쏘든지 아니면 국방부 있는데 쏘건지 아니면 평택 뭐 미군 부대 있나? 그런 데를 쏘든지. 아무튼 누구나 생각할 거예요. 나뿐만이 아니야. 그 사람들이 뭐 제주도를 속에서 폭격을 기습공격이라요. 기습공격을 하면은 어디 쏘고서? 서울을 쏜단 말이에요. 서울을 용산 쏘든가, 용산 응? 용와대 있으니까, 아니면 국회의사당 있으니까 상징적인 거 있잖아요. 서울이 뭐예요? 대한민국 수도 아닙니까? 수도. 여기를 빵빵빵빵 쏴버리면 대한민국이 일단 기가 꺾여버려. 왜? 수도가 저렇게 허무하게 그 폭삭 망했어. 폐가 됐어. 그러면 대한민국 힘이 나겠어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이 좀 새끼들 나쁜 놈들, 응? 싸울 마음이 들겠냐고요. 대한민국 수도가 그렇게 폭격이 돼버렸는데, 제 얘기는 뭐냐, 이 전쟁 나면은 뭐 어찌 됐거든 전쟁 막아야 합니다. 전쟁 막아야 하는데 어쩔 수 없이 뭐 썩열이 놈이 미친 개 지랄 해가지고 전쟁이 나게 되면은 가장 큰 피해는 서울 시민들이 받아요. 그렇지 않겠어요? 예, 뭐 북한이나 러시아나 이런 중국이나 이런 나라에서 뭐 광주에 광주를 먼저 폭격해야 한다. 광주에 무등산 미사일 기지가 있으니까 거기 먼저 폭격해야 한다. 아니면 대구에 어디 패트리어트 미사일인가 그 어디 있으니까 거기 먼저 쏴야 한다. 이렇게 하겠어요? 아니라. 응? 서울 먼저 폭격해요. 서울 먼저. 서울이 상징성이 있잖아요. 상징성이. 그러니까 남의 일이 아니라 이거예요. 제 얘기는. 광주 시민인 저도 답답하지만은 저 못지않은 그런 저 같은 마음은 서울 시민들도 좀 가져야 한다 이거예요. 제일 위험하잖아요. 제일. 막아야죠. 가만히 있겠어요? 우크라이나, 응? 참 어리석어요. 그 국민들도 뭐 코미디언인가 뭐 연극 배우인가 했었던 젤렌스키라고 하더만요. 그런 일평생 그런 정계 정치 한번 안 해본 그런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은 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잘못했죠. 썩열이 그런 일평생 검사만 했던 그런 놈을, 정치라고는 일판 모르는 그런 놈을 지금 대통령으로 뽑아놨더니 우리나라도 이 썩열이 했던 거이 뭐예요? 검사 압수수색하고 그렇게 깡패처럼 뭐 수사권 갖고 보복하고 억압하고 언론 장악하고 국민들 입틀막하고 끌고 가고 개돼지처럼 그런 걸 평생 해왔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지금 썩열이 놈이. 저는 알아봤어요. 썩열이 놈 그 독불장군처럼 막무가내식 조국 그 정경심 교수 그 수색하고 압색하고 하는 거 봤을 때, 야, 저놈 아니다. 저놈은 사람 아니다. 응? 저놈 절대 대통령 되면 안 된다 해가지고 반대했었는데, 결국 어찌어찌 저놈이 됐어요. 됐으면 이제 끌어내야죠. 이제 알았잖아요. 2년 몇 개월 동안. 뭐 1년 지났을 때는 좀 더 지켜봐야 한다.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 이제 더 이상 볼 게 없어요. 더 이상 뭐를 봐요. 뭐를. 당장 끌어내야 하는데 서울 시민들이 앞장서 주세요. 저도 12월 달 매주 이제 서울로 올라갑니다. 광화문 갈 거예요. 갈 테니까 서울 시민들도 많이 나와주세요. 서울 시민들 1000만 명이 된다면서요. 1000만 명이 집집마다 한 명씩만 나와요. 성질 나가지고 못 살겠는 사람들 나오란 말입니다. 그 부동산값, 서울 아파트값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전쟁부터 막아야 할 거 아닙니까? 전쟁부터. 썩열이 개놈 자식 먼저 끌어내야 돼요. 끌어내고 좀 숨을 쉬게요. 숨을 못 쉬겠어. 답답해가지고 불안해가지고 무서워가지고 숨을 못 쉬겠단 말이에요. 그럼 개 같은 놈이 뭔 대통령입니까? 대통령은. 제가 하고픈 얘기는 다 했네요. 의료 대란하고 전쟁 나면은 서울 시민들이 제일 많은 피해를 입는다 얘기했어요. 이건 100% 맞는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도 다 죽을 거예요. 왜? 우리가 바다에 헤엄을 쳐가지고 어디로 도망갑니까? 일본 도망가면 일본 놈들이 아이고 잘 왔어요 할 것 같아요? 일본까지 누가 헤엄이나 쳐갈 수가 있어요? 다 죽어요. 전쟁은. 전쟁 나면 다 죽어요. 전쟁은 막아야 합니다. 우리가 심각하게 받아들이면 들일수록 그럼 전쟁을 막 받아들여 가지고 대응할수록 그 전쟁, 일어날 전쟁도 막을 수가 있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은 아무것도 우리가 얻을 수는 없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은 아무것도 우리가 얻을 수는 없어요. 전쟁 나면 나는 대로 요리 가면 요리 가고 저리 가면 저리 가고 끌려다니는 그런 신세가 되면 안 되죠. 우리가 맞서 싸워야 합니다. 썩열이한테 옳지 않다! 전쟁 멈추어라! 폐악짓거리 그만해라! 당장 내려와라! 외치고 싸우고 우리의 분냄을 나타내야 합니다. 함께 하시기요. 함께 하시. 김대중 대통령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나쁜 정치에 맞서 싸워라. 집회에 참여하고 그게 어려우면은 인터넷에서 싸우고 그것도 어려우면 정말 그 분한 마음으로 담벼락에 욕이라도 해라. 옳지 않음을 소리를 내라. 그렇게 외쳐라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이 참 맞다 생각합니다. 저도 그래가지고 그 말씀대로 행하고 있어요. 집회에 참여하고 인터넷도 하고 또 뭐 저는 날씨가 좀 포근했을 때는 검찰청에 가가지고 검찰청 앞에 가가지고 막 욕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 좀 추워가지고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라도 하고 있어요. 썩열이 개놈 자식! 이렇게 집 안에서라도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못된 놈 끌어내야 한다고. 이런 저와 같은 이런 심정으로 이 위기를 이겨내시게요. 이 어려움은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이 나라를 누가 지키겠어요? 선조들이 아니 후손들이 못해요. 우리가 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땅의 주인이고 우리가 싸워야 합니다. 우리가 함께 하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